자, 소변기하고 이제 일단은 행주관 오수배관 끝까지 세척 다 하고요. 그 다음에 차량 위에 오수배관 세척 다 마무리 짓고, 오수배관 슬러지들이 저 중간에 다 남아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처음 구간에서 반복 세척을 진행합니다. 지금 쭉 여기까지 갔고요. 뒤로 당겼다가 다시 넣어봐. 끝에까지 다 온 것 같은데? 잠깐만. 저거에서 차 여기 양변기 3개 있는 구간, 여기 소재구 YT까지, 지금 반복 세척을 마지막으로 한 두세 번 더 할 겁니다. 그리고 저 입상 구간까지 세척을 진행해 주면은 작업은 마무리됩니다. 땡겨, 땡겨, 왔다!
오케이, 거의 다 왔어요. 여기 YT, YT.
끝에요?
오케이.
뒤로 뺄까, 뒤로 뺄까?
예, 천천히 빼세요. 여기, 여기 두 번째 거.
안 빠지게 잘해야 합니다.
천천히 하세요.
어디까지 왔어?
여긴 다 지나갔어요.
빠지면 안 된다고.
예, 잠깐만 기다리세요, 형님. 형님, 넘어오세요.
뒤로 빼야 돼?
그만, 그만.
와, 냄새 봐. 어우. 잘 빠지죠? 기가 막히게 빠지네. 지금은 우리가 여기 끝까지 왔기 때문에 진공 상태라서 좀 늦게 빠지는 거군요.
예, 예. 예.
근데 우리가 다 하고 다시 한번 해보시면 지금보다 빨리 빠질 거예요.
예, 알겠습니다.
확실히 잘 빠지네요. 야, 세척을
한 번도 안 했어요.